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받은 승소 판결 바탕으로 관련된 쟁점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관리단 집회 의결권 위임을 받은 사람이 집회 당일 참석을 못하게 되어서 갑자기 다른 사람에게 재위임한 경우, 그런 재위임도 유효한 것인가? 이 재위임 받은 사람이 그 위임해준 사람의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쟁점이 되었던 사례입니다. 이게 실무상 정말 너무나 자주 질문받아요. 한 달에 한 세 건에서 네 건 정도의 어떤 총회 자문을 하는데요. 이 자문을 할 때마다 질문 받습니다. 그 위임을 받으시는 분이 계시는데 당일 못 나올 사정이 있다. 당일 참석이 곤란하다. 심지어는 무섭다. 참석해서 다투는 것이 부담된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본인이 받은 위임장을 재위임해도 되는지 그걸 많이 물어보세요. 저의 답은 가급적이면 위임 받으신 분이 직접 나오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법리적으로 맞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위임 받으신, 즉 수임인이 직접 나와서 의결권 행사하시는 것, 그것을 제가 권해드려요. 하지만 사안 같은 경우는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부득이하게 수임인이 다른 사람에게 재위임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판례에서의 하나의 쟁점이 되었어요. 자, 이 쟁점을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경기도 광교에 있는 어떤 오피스텔의 부분 소유자입니다. 저희 건물에서는 얼마 뒤 관리단 총회를 열어서 관리단 회장을 선출할 예정인데요. 저희 몇몇 구분 소유자들은 관리단 총회에서 사용할 위임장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위임장을 받으신 분 중 한 분이 갑자기 총회 당일 피치 못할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실 사정이 생겼습니다. 이 경우에 다른 분에게 자신이 받은 위임을 그대로 재위임해도 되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쟁점이 되었던 사안이고요. 이게 문제가 되는 게 위임 받으신 분이 거의 과반수, 엄청나게 많은 수의 위임 받았을 경우 더 문제가 되는 것이에요. 거의 절반 가까이 위임 받으신 분이 갑자기 못 나오셔서 그 위임 받은 것을 빼버리면은 집회에서 가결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반대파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집요하게 이의 제기하고 물고 늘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게 본격적인 문제가 되었던 사안입니다. 먼저 관련된 법을 보실게요. 자, 이 사안은 집합건물법이 아니라 민법으로 가야 하는 사안입니다. 왜냐하면 위임, 그리고 재위임 또는 복위임 사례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민법 제백십사 조에 의하면 대리행위의 효력, 우리 집합건물법에는 의결권을 대리해서 행사할 수 있다고 규정해 놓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대리 방식이 바로 위임장을 사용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대리가 민법상 대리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대리행위의 효력을 보시면 제일 항에 대리인이 그 권한 내에서 본인을 위한 것임을 표시한 의사표시는 직접 본인에 대해서 효력이 생긴다. 그리고 자, 이런 대리행위의 일반적 효력을 가지고서 그 다음 보실게요. 백이십 조에는요, 민법 백이십 조입니다. 임의대리의 복임권, 여기에 복임권이 나오잖아요. 복위임, 재위임, 동일한 말입니다. 대리권이 법률행위에 의해서 부여된 경우, 보세요. 어떤 행위에 의해서? 저 요것이죠. 백십사 조. 요것이 법률행위잖아요. 이러한 법률행위에 의해서 부여된 경우 대리인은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아니면 복대리인을 선임하지 못한다 라고 하고 있어서 원칙적으로는 복임 선임이 자유롭지 못하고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경우에만 이러한 복위임 또는 사항과 같은 그런 재위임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가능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의결권의 대리는 법정 대리가 아닌 보시는 것처럼 임의대리예요. 이러한 임의대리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러한 임의대리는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한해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보셨죠. 따라서 언제나 복대리, 즉 여기서는 복위임 또는 여기에 재위임, 이것을 허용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자, 사항과 같은 집합건물 관련 집회에 있어서의 의결권도 마찬가지로 볼 것입니다. 즉, 의결권은 대신 행사할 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받지 않거나 부득이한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타인에게 다시 대리해서 복대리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것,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판례는 달리 보고 있습니다. 즉 판례는 설령 아무개가 위 각 호실에 관한 점유자 등으로부터 의결권 위임을 받은 후 이 사건 결의 당일에 이를 A에게 재위임 또는 복위임하였다고 하더라도 집합건물법은 대리인에 의한 의결권 행사 방법 등에 대해서 아무런 제한을 두고 있지 않다. 이런 점과 그리고 이 사건 결의가 있은 후 이 년이 경과하도록 위 각 위임에 관해서 위임한 사람들이 이의를 제기한 바가 없는 점, 이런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임의로 재위임 또는 복임했다 하더라도 그와 같은 사정만으로 위 각 호실에 대한 의결권 위임이 무효라고 단정할 수 없다. 즉 유효이다. 이렇게 판시하였습니다.
그래서 재위임 또는 복위임도 유효하다고 보았습니다. 이게 돌아보면 이것이죠. 이렇게 본 것이죠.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이 승낙을 반드시 사전 승낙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이의가 없으면 그것은 사후 승낙처럼 본 거예요. 그리고 부득이한 사유 같은 경우야 당연히 나름대로 다 부득이한 사유가 있겠죠. 이거는 애매모호한 사유니까요. 누구나 다 부득이한 사유는 만들면 되는 것이니까 누구나 다 있겠죠. 따라서 이 본인 승낙이 반드시 사전 승낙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이의가 없으면 그것을 사후 승낙처럼 봐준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판례는 이러한 재위임, 복위임도 인정해요. 하지만 저의 생각은, 제 생각이지만 이런 재위임 또는 복위임은 위임인의 의사를 왜곡할 여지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활용에 있어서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고, 이것 때문에 위임받을 때는 아예 위임자, 즉 위임해 주시는 분에게 이러한 사정, 즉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는 재위임할 수 있다, 이런 것까지도 같이 위임받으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